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 우리 포항권투의 꽃 50대 이모의 실력 향상을 위해서 중3 진세중 선수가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50대 이모는 얼굴, 바디 마음대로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진세중 선수는 얼굴은 레프트 치는 척만 하고 주로 바디만 치게 되지요. 얼마나 세중아 가드 바짝 올리가 배를 맞아주면서 맷집을 키워라. 네, 코너에 물고 연타. 끄떡도 하지 않는 진세중 선수. 네, 진세중 선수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묵직한 라이트 바디 펀치. 자, 손성빈 심판은 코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코치. 못하는 사람한테 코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두 사람 다 아직 뭐 한 3, 4개월밖에 되지 않은 그런 초보자 수준입니다. 초보자 수준에 비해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한치도 물섬이 없는 우리의 이모 선수. 네. 또 코너에 물어놓고, 자, 위빙하면서 어퍼도 해주고 ducking하면서 훅도 해주고 다양하게 해주세요. 성빈아, 그런 거를 보고 네가 코치를 해주라고. 스트레이트 치다 보면은 앞에 길이 막혀서 안 보이잖아. 그러면은 위빙하면서 어퍼도 치고 ducking하면서 훅, 또 사이드 스텝 하면서 훅, 깃방맹이 훅 치는 거, 그런 거 네가 코치를 해주라고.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빠지면서 라이트 바디 진세중 선수. 아, 레프트 바디. 아, 바디를 맞고도 끄떡도 하지 않는 우리의 이모 선수. 네, 원투. 원투, 투원, 원투, 원투. 아, 네. 얼굴이 날라와도 그때 바디를 번개같이 치고 빠지는 우리의 진세중 선수. 대도중학교 3학년입니다. 아, 네. 스텝도 아주 좋아졌습니다. 우리의 진세중 선수. 네, 빠지면서 라이트 바디 묵직하게 충격을 받은 우리의 이모 선수. 아야 소리가 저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